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2일 금요일 겨울 폭풍 특집 날씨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오늘 대한민국은 단순한 초겨울 날씨가 아닙니다. 비, 눈, 강풍, 대설, 해기차눈, 그리고 북극발 한파까지 동시에 단계적으로 여러 방향에서 밀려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겨울 폭풍의 연속 레이어가 대한민국을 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 기압골은 물러났지만 본격적인 한파의 문이 열린 상태. 오늘 오후 기준으로 동해상으로 빠져나간 기압골의 영향이 약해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는 비가 대부분 그친 상태입니다. 수도권, 강원 영서남부, 충남 북부 5에서 20mm 비, 그 외 지역은 10mm 미만의 약한 비. 하지만 여러분, 강수 종료는 안정의 신호가 아닙니다. 이는 다음 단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신호입니다. 현재 북한 서해상 부근의 등압선 간격이 매우 좁아지며 특히 서해 동해 북부 해상에서는 바람이 폭풍 수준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서해 전 해상 풍랑주의보 발효 중, 서해안, 전남 해안 강풍 예비특보, 동해 앞바다 정오부터 풍랑주의보 발효, 자정 무렵 제주 남해 전 해상 풍랑주의보 확대. 바람은 앞으로 12시간 동안 더 거세집니다. 밤사이 최대 순간풍속 초속 25에서 30m, 시속 90에서 110km까지 치솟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밤 내일 새벽, 강원 영동 강풍, 폭설, 대설특보 본격 시작. 오늘 오후 6시 이후부터 강원 영동과 산지에는 대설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층 5,500m의 트로프가 통과하면서 대기 상층의 발산, 수렴, 침강 구조가 강하게 작동하고 있으며 그 후면에서 매우 차갑고 무거운 시베리아 공기가 한반도로 직접 흘러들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 시베리아 고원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의 온도는 영하 마이너스 47도씨에 이르며 이번 겨울 시베리아 연해주 방면의 전리 고기압 남하 빈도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 밤 영동에는 비, 진눈깨비, 폭설 순으로 빠르게 변하며 강원 산지 최대 10에서 25cm 이상 폭설 가능, 영동 해안은 5에서 12cm 눈, 경북 동해안은 비, 진눈깨비, 눈 혼합 강수. 13일 토요일 아침, 만주에 자리한 강한 한랭고기압이 내려오며 동해안의 전체의 동풍 강수가 강화됩니다. 아침 기온, 12월 13일 토요일 아침, 전국 마이너스 10도씨에서 플러스 5도씨, 서울 대전 마이너스 5도씨, 광주 마이너스 3도씨, 부산 4도씨. 평년보다 2에서 4도 낮은 강한 추위가 찾아옵니다. 낮에도 동해안 강수 계속되고 강원 영동 계속 눈, 영남 동해안은 비 또는 눈. 13일 오후 밤, 극심한 겨울 폭풍의 핵심이 도착. 13일 오후 3시 이후 백령도 서해를 중심으로 영하 마이너스 37도씨의 상층 한기가 수직으로 내려오며 기압골이 매우 빠르게 발달합니다. 그 결과 전국 흐림 중에서 서쪽부터 비, 눈 급속 확대, 상층의 강한 소용돌이와 대류온 발살로 천둥 번개 동반한 겨울 구름대 형성. 중부 내륙 호남은 강한 눈, 산간 중북부 내륙은 폭설 플러스 돌풍, 강한 눈보라. 특히 태안반도 서해안은 해수면과 한기의 온도차가 무려 38.6도씨 이상 벌어지며 강력한 대류온이 솟구칩니다. 이때는 돌풍, 백화 수준의 눈보라, 도로시야 10m 이하 현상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14일 일요일 새벽, 1차 폭풍 종료. 그러나 해기차 눈 지속. 새벽 무렵 전국 대부분 강수가 그치지만 서해에서 밀려드는 해기차 구름 때문에 경기 남부, 충청, 호남 지역에는 눈이 이어집니다. 14일 일요일 아침 기온, 전국 마이너스 10도씨에서 플러스 6도씨, 경기 북부 강원 내륙 마이너스 8도씨 이하. 낮에도 차갑고 맑지만 호남은 계속 해기차 눈 가능.
15일 월요일 극대 복사냉각, 이번 주 최저기온 기록 가능. 월요일 새벽, 상하이 부근에 자리한 고기압 중심에 가까워지면서 공기가 가라앉고 복사냉각이 극대화됩니다. 15일 월요일 아침 기온, 전국 마이너스 14도씨에서 마이너스 7도씨, 강원 산지 마이너스 16도씨 이하, 중부 내륙 전역 강력한 한파경보 수준. 낮에는 남서풍 유입과 함께 기온이 다소 오릅니다. 영하 2도씨에서 12도씨 분포로 평년보다 약간 높은 수준까지 반등합니다. 16일 화요일, 또 다른 기압골 접근, 수도권 중부 다시 눈 가능. 16일 아침 맑다가 오후부터 기압골이 내려오며 수도권과 강원에 작은 눈발이 날립니다. 밤이면 전북 남부 일부 지역에도 눈날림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결론, 12에서 16일, 대한민국은 4단계 겨울 폭풍의 한가운데. 12일 오후 밤, 강풍 플러스 대설 시작. 13일, 동풍 폭설 플러스 북동 한기 플러스 강풍. 13일 오후 밤, 전국적 폭풍 눈보라 천둥눈. 14일에서 16일, 해기차 눈 플러스 북서풍 한파 플러스 또 다른 기압골 접근. 이번 주말 초중반은 폭설, 강풍, 한파가 교차하는 매우 위험한 구간입니다. 특히 영동, 중부 내륙, 호남 서부는 폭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72시간의 폭풍, 우리가 대비해야 할 것들. 시청자 여러분, 계속해서 이번 겨울 폭풍의 다음 단계와 실제 체감 영향을 더욱 심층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악천후가 아니라 동아시아 대기 전체가 요동치는 패턴 변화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12일부터 16일까지의 날씨는 앞으로 다가올 한겨울의 전반적 기류 방향을 가늠하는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겨울 폭풍의 구조적 특징. 이번 시스템은 3중 구조, 트리플 시스템.
올해 12월 중순에 한반도를 강타하는 겨울 폭풍은 일반적인 한랭전선 플러스 후면 한기 조합이 아닙니다. 이번 시스템은 세 갈래의 강력한 흐름이 동시에 몰려오는 형태입니다. 상층 5,500m의 강한 트로프, 폭풍의 점화장치. 한반도 상공의 기압골이 깊게 파고들며 대류가 활성화되고 지상 기압골이 빠르게 성장. 중층 1,500m의 영하 마이너스 10도씨 이하 한기, 눈구름 강화 요인. 서해 해수면과의 온도차가 크게 벌어져 강한 해기차 눈구름이 폭발적으로 발달합니다. 지표면 층, 하층의 시베리아 고기압, 한파와 돌풍. 북서풍, 북동풍의 쌍방향의 한기가 동시에 유입, 바람이 교란되며 돌풍, 눈보라, 백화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 세 요소가 겹칠 때 발생하는 것이 바로 폭풍, 폭설, 한파, 해기차 눈 4단 콤보 현상입니다. 이번 12일부터 16일이 정확히 그런 형태입니다. 12일 밤부터 13일 사이, 실제 체감은 어떨까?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는 기상 지도에서 보는 숫자보다 훨씬 더 거칠고 즉각적인 체감이 찾아옵니다. 체감온도. 서해안과 중부 내륙은 시속 70km 강풍 플러스 영하의 공기가 합쳐지며 체감온도는 마이너스 15도씨에서 마이너스 22도씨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시야, 가시거리. 눈 플러스 바람 조합으로 강원 산지, 충청 내륙, 호남 서해안에서는 시야가 20에서 50m 이하로 떨어지는 순간이 잦겠습니다. 특히 서해안은 해수면 열기가 올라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대류온이 솟아오르면 눈보라가 벽처럼 몰아칠 수 있습니다. 강풍, 야외 시설물, 현수막, 간판, 고층 건물 주변은 돌풍으로 인해 파편 비산 위험이 매우 커집니다. 13일 오후, 전국이 한랭 송활도리의 중심에 들어간다. 13일 토요일 오후 3시 이후 이번 폭풍의 핵심 중 하나인 상층 영하 37도씨 한기가 직격합니다. 이 구간에서 주의할 점.
비가 눈으로 급변, Rapid Transition Snow. 서해안, 중부, 호남은 비, 진눈깨비, 대설 순으로 1시간 안에도 급변할 수 있습니다. 천둥, 번개 동반한 겨울 뇌전. 겨울철에 보기 드문 천둥 눈, thunder snow가 충청, 호남, 서해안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눈보라 플러스 풍속 강화. 바람이 순간적으로 25에서 30m/s까지 치솟으면 운전 중 급정지가 필요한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14일 일요일, 폭풍은 물러가지만 해기차 눈이 핵심이 된다.
폭풍이 지나간 뒤에는 오히려 서해안으로부터의 해기차 눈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경기 남부, 충남 전역, 전북 서해안, 전남 서부 지역은 새벽부터 오전까지 짧지만 강한 눈밴드, 눈줄기가 여러 차례 유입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강설과 다르게 짧은 시간 내에 국지적 폭설을 만들기 때문에 눈, 빙판 사고 위험이 매우 큽니다. 15일 월요일, 이번 주 최강 한파. 올해 첫 번째 한파 절정. 상층 한기의 침강과 복사냉각이 동시에 작동하며 15일은 이번 폭풍의 최저 기온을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수도권, 강원, 충북, 마이너스 12에서 마이너스 16도씨, 강원 산지, 마이너스 18도씨 이하. 바람이 부는 서해, 내륙, 체감 마이너스 20에서 마이너스 25도씨. 이 구간에서는 난방 취약계층, 수도관 동파, 차량 배터리 방전, 농작물 피해 등이 집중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16일 화요일, 또 다른 기압골 접근, 눈의 마지막 파동. 화요일은 잠시 햇볕이 보이지만 중부지방은 기압골의 남하로 다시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서울, 경기 북동부, 약한 눈발. 강원 산지, 다시 눈. 밤에는 남부 일부 지역도 눈날림. 큰 폭풍은 아니지만 기온이 낮은 상태에서 내리는 눈이기 때문에 미끄럼, 빙판 사고 위험이 큽니다. 종합, 12일부터 16일까지 어떤 대비가 필요한가? 폭설 대비. 중부, 영동, 충청, 호남, 교통체증 및 결빙 위험. 지하차도, 고갯길, 교량 구간 각별 주의. 강풍 대비. 간판, 공사장, 현수막, 유리창 파손 위험. 해안가 파도 최대 4에서 7m. 한파 대비. 노약자, 야외 근무자 체온 저하 주의. 수도관 동파 위험 급증. 차량 배터리 방전 주의. 해기차 눈 대비. 서해안 중심으로 짧은 시간 폭설. 국지성이라 예측 변동폭이 큼. 방송 마무리 멘트. 시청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겨울 폭풍의 완전체를 겪고 있습니다. 비, 눈, 강풍, 한파, 해기차 눈, 그리고 연속 기압골까지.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기간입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일요일 아침, 그리고 13일 오후 밤, 이 두 구간은 이번 폭풍의 가장 위험한 피크타임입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기압 변화와 위성 영상, 레이더를 분석하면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따뜻한 옷, 미끄럼 대비, 차량 점검 꼭 해주시고 무엇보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금요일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